네, 짧은 시간이 주어져서 그 짧게 짧게 좀 여쭤보겠습니다. 우리 캐리스 어, 박혜자 원장님, 그 현재 대학 라이선스 예산 이천이십일 년도 백칠십오억이죠.
네.
국내 그 전체 대학 전자자료 구독료 혹시 얼마인지 알고 계세요?
맞습니다. 네, 전체 구독료가 한 천칠백억 정도 대학이 부담하고 있습니다.
그럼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네요.
예, 그렇습니다.
이게 보니까 그 하버드대가 이천십구 년도 기준으로 전자자료 구입비를 일 년에 오백억 정도 쓰더라고요.
네.
근데 우리나라 상위 열 개 대학 다 합쳐봐야 오백억 조금 넘는 것 같아요. 이게 대학들이 그 연구, 대학이 어떻게 보면 연구의 핵심 그런 기지 역할을 하는데 전자자료 구입비 부담이 대학들이 엄청 크거든요. 이게 국가에서 어 조금 그 이 대학 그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그런 방법 차원에서 이 대학 라이선스 사업 확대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보시지 않습니까?
좀 도와주시면 사실 대학으로서는 지금 재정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지경이기 때문에 에, 라이센스 비용 때문에 그 더구나 이제 큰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. 또 천칠백억이라고 하는 그 사업비가 실제로는 전체 에, 그 자료 구입비의 거의 뭐 대부분을 차지하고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비중을 좀 낮춰달라는 요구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.
캐리스에서 교육부하고 좀 적극적으로 협의하시고요. 교육부도 좀 더 관심 가지고 이 대학들 지금 어려운 상황이지 않습니까? 근데 최소한 연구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서 학술 정보조차 그 이게 확보하는 것이 부담이 된다. 이런 상황은 저는 정말 이 어떻게 보면 치욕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.
네.
좀 더 교육,
네, 의원님 말씀대로 저희도 적극 노력하겠습니다.
네네. 다음에.